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웃음레크 수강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. 직전 반장 자원봉사자는 수강 추첨을 제외해드립니다. 추첨 제외자는 오순예님 총 한 분이십니다. 수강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. 수강 일 번 이복수님, 수강 이 번 이정수님, 수강 삼 번 최춘자님, 수강 사 번 이혜수님, 수강 오 번 이순애님, 수강 육 번 박정숙님, 수강 칠 번 김선주님, 수강 팔 번 배인자님, 수강 구 번 박유수님, 수강 십 번 노덕자님, 수강 십일 번 임덕임님, 수강 십이 번 장현상님, 수강 십삼 번 조경숙님, 수강 십사 번 송옥선님, 수강 십오 번 민옥희님, 수강 십육 번 윤금섭님, 수강 십칠 번 공인자님, 수강 십팔 번 선용수님, 수강 십구 번 박근영님, 수강 이십 번 김옥희님, 수강 이십일 번 이명자님, 수강 이십이 번 홍명자님, 수강 이십삼 번 소순섭님, 소, 수강, 수강 이십사 번 윤영수님, 수강 이십오 번 임금수님, 수강 이십육 번 김현아님, 수강 이십칠 번 박선자님, 수강 이십팔 번 김춘애님, 수강 이십구 번 서연수님, 대기 일 번 오순자님, 대기 이 번 조하래님, 대기 삼 번 최을릴님, 대기 사 번 최승설님, 대기 오 번 한혜성님, 대기 육 번 손영숙님, 대기 칠 번 박혜숙님, 대기 팔 번 송영수님, 대기 구 번 김경애님, 대기 십 번 이성래님, 대기 십일 번 음정자님, 대기 십이 번 엄기복님, 대기 십삼 번 안산수님, 대기 십사 번 황강자님, 대기 십오 번 박정자님, 대기 십육 번 신현자님, 대기 십칠 번 이숙정님, 대기 십팔 번 김정수님 이상입니다.